푸푸입니다. 오랜만이죠? 오늘은 제가 그 베렝구어 이유식 만들기를 보러 왔어요. 보러 왔, 보고 왔, 보고 왔는데 제가 그거를 우리 집에도 재료가 있으니까 저도 만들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베렝구어 이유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만들어 가시죠. 네, 준비물은요, 이 숟가락, 통, 그리고 물, 그리고 마지막으로 휴지가 필요해요. 두루마리 휴지도 괜찮고요. 뽑아트는 티슈도 괜찮아요. 상관없어요. 일단 이 통에다가 물을 담아줄게요. 많다. 자, 이 정도 갖고 오신 후 여기다가 이 휴지를 넣어줄게요. 두 칸, 두 칸 정도만 넣어줄게요. 이렇게 찢어서 진짜 밥 같다. 근데 저는 베렝구어 인형이 있어서 제가 아끼는 인형 다 섞어볼게요. 아이고. 자, 제가 만들고 있... 네, 여러분, 제가 지금 섞어주고 왔는데요. 오, 다 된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지금 이 받침대를 빼겠습니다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이렇게 베렝구어 보시다시피 베렝구어 완성이 됐는데, 제가 진짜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붙일게요. 됐어. 진짜 이유식 같아요. 아, <laughs> 진짜 이유식 같고 일반 근데 좀 진짜 이유식 같아요. 이런 나에 토핑 같은 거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진짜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휴지라는 점. 근데 이게 휴지예요. <laughs> 음. 진짜 이유식 같아요. 밥 먹자 하면서 아 진짜 먹으면 어떨까요? 맛없을 것 같은데. 어, 진짜 밥풀 같아요. 자세히서 보니까. 그러니까 알갱이 같은 경향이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좋은 것 같아요. 네. 이상으로 베렝구어, 베렝구어 이유식 만들기 성공했어요. 자, 이상으로 베렝구어 이유식 만들기를 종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